여러분 안녕하세요. 박은화 교수입니다. 저희 첫 번째 two word 동사를 알고 문장을 알자 첫 번째 시간입니다. 자, 첫 번째 그 two word verb랑 우리가 이제 이런 것들을 학습하게 될 동사는 바로 get이죠. 여러분들이 오리엔테이션 영상을 보셨다면 아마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거를 외우는 게 아니라 그냥 이해하고 자꾸 이미지화 시켜서 반복하자라고 했던 말 기억하실 거예요. 그래서 부담 없이 여러분들이 좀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lecture 1. Get을 알고 나도 영어를 잘해보자. 사실 우리 영어 잘하는 거 굉장히 기다려지지 않나요? 그쵸? 근데 저도 사실 잘하고 싶고요. 단, 이게 제가 오리엔테이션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저도 할 때마다 헷갈려요. <laughs> 그래서 이걸 잘하면 정말 영어를 잘하는 게 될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가 get을 알고 나도 영어를 잘해보자라고 했으니까 어떻게 할지 한번 볼까요? Get의 본래 의미는 혹시 여러분 뭔지 기억하실까요? 혹시라도 어딘가에서도 본 적이 있을 거예요. Get을 많이 본 거는 같은데 내가 get을 뜻을 정확하게 해본 적이 있나? 궁금하실 수도 있어요. 자, get은요. 손에 넣다, 뭐뭐를 얻다란 뜻이 돼요. 그러니까 손에 넣거나 내가 그걸 획득하게 되면 다 이 표현을 쓰게 되는 거죠. 예문도 한번 우리가 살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I got what I wanted. 아, 내가 원했던 것을 얻었어. 자, 이거는 내가 원했던 것이 뭐 여자친구, 여학생들 보통 같은 경우는 뭐 예쁜 옷일 수도 있고, 또 남학생들 같은 경우는 내가 또 뭐 선호하는 아이템들일 수도 있어요. 자, 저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가 있겠죠? 또 I got what I wanted. 또는 손에 잡히는 물건은 아니지만 상황과 어떠한 내가 원하는 상황대로, situation대로 됐어요. 그럴 때도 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얘는 손에 넣었다 이 뜻이 되는 거고요. I can't get you. 아, 내가 너를 획득할 수 없어? 이게 좀 이상하죠? 자, 이거는 뭐가 되냐면 바로 이해하다란 뜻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I got it. 나 이해했어. 이런 표현 많이 쓰거든요. 자, 그리고 he got me. 그가 나를 손에 넣었다? 그가 나를 이해했, 오, he got me? 그가 나를 이해했다라는 말도 가능은 할 것 같아요. 자, 얘는요. 짜증나게 했다라는 뜻이 있어요. 자, 그러면 과연 이 get이 짜증나게 하다는 뜻이 있는지 어떻게 우리가 파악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 바로 앞뒤의 상황에 따라서 파악을 하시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문맥상에 맞게 표현하는 것을 고르세요라든가 문맥상에 맞게 해석한 것을 고르세요라고 하는 이런 간혹 시험 문제들이 생기는 이유가 뭐냐면 바로 이런 거예요. 똑같은 get인데 지금 보면 어때요? 뜻이 다르죠? 사실 get은요, 동사들 중에서도 여왕으로 들어가요. 사실 get을 모르면 뭐 영작도 할 수 없다, 영어를 못한다 이런 말도 하고요.
자, 그런데 제가 corpus라고 하는 거에 대해서 여러분한테 그 오리엔테이션 영상에서 말씀드렸죠? 이 corpus는 그야말로 과학이에요. 말뭉치입니다. 그래서 미국인들이 이 get을 어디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지를 갖다가 보여주는 이 데이터예요. 그래서 여기에 지금 보시게 되면 이 get이요. 지금 이게 TV하고 movies거든요. 제일 많이 쓰이죠? 영화하고 TV에서 아무래도 TV하고 영화에 다양한 내용들이 나오다 보니까 많이 쓰이는 거는 당연할 것 같아요. 아이고 세상에, 얘는요. Academic한 거에는 이제 요만큼 쓰이는 요만큼 너무 진짜 그쵸? 그리고 빈도를 보면요. 90년도부터 이렇게 일률적으로 정말 많이 쓰여져 왔어요. 그래서 우리가 정말 get을 잘 알면 어떻겠어요? 영어 잘하게 되는 거예요. 아, 제가 여러분이 이미지화 시켜서 좀 외웠으면 하는 마음에서 자, 지금 보시게 되면 Real Life with Get이라고 되어 있죠? 자, 이 get이 일상에서 얼마나 많이 사실은 제가 이 수업 준비하면서요, 무지 힘들었어요. <laughs> 왜 힘들었냐고요? 이걸 일일이 내가 다 찾았어야 됐거든요. 찾아야 되고 또 이미지도 되도록이면 이미지를 갖다가 도용했단 말을 듣지 않기 위해서 무료 이미지를 엄청 찾았죠. 자, 여러분 이 영화 딱 보면 뭐죠? 알라딘 기억하시죠? 아마 많이들 보셨을 거예요. 그런데 이 그 메나 마수드라고 하는 사람이 남자 주인공이었어요. 근데 정말 이게 좀 슬픈 기사 내용을 제가 좀 예를 들어서 좀 마음이 좀 속상하기는 하지만 자, after Aladdin, I couldn't get an audition. I couldn't get an audition. 이 사람이 알라딘을 한 이후로 오디션의 기회를 얻지 못했다는 뜻이 되는 거예요. 이때 get은 앞에서 오리지널 뜻으로 했던 걸로 기억하면 넣었다, 얻다 이런 뜻이 되겠죠. 자, 그래서 the handsome 28-year-old actor, the kind of handsome that gets cast as Disney princess. 아, 자, 이게 지금 디즈니 prince로 캐스팅을 얻었던 그런 handsome한 사람, handsome guy인데 이 사람이 오히려 그거 이후로 그 어떤 오디션의 기회도 얻지 못했다는 거죠. 이게 아마 그 인종적인 문제긴 한데 이제 이게 아무래도 미국 사회는 백인 사회다 보니까 뭐 이제 그런 기사 내용이 뒤에 또 이어지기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보여드리려고 했던 거는 get이란 단어가 이렇게 일상에서 많이 쓰인다라는 거, 그걸 좀 보여주고 싶었던 거예요, 여러분한테. 아, 그리고 참 여러분 하시다가 보면 이렇게 긴 문장, 이거는 제가 좀 짧은 문장이긴 한데 이거 신문 기사에서 제가 뽑은 거거든요. 데일리 비스트라고 하는. 그런데 이런 문장들을 제가 좀 놓았을 때 여러분 이 문장 하나하나 공부하려고 애쓰지 마세요. 제가 원하는 거는 what I want, 제가 원하는 거는 뭐냐면요. 여러분들이 이 표현들을 이미지를 보면서 뭐라 그럴까 좀 나중에 그걸 봤을 때 떠올려지기를 바라는 그런 마음인 겁니다. 아시겠죠? 네.
자, 그러면 지금 이렇게 get이 real life에서 알라딘에서 인터뷰한 알라딘 남자 주인공이 인터뷰한 내용들도 있었고 여러 가지가 있었는데 제가 여기다 제목을 항상 통하는 get 전치사라고 했죠? 왜 그랬을 것 같으세요? 그 비밀을 여러분들이 아실 수 있어요. 저희가 1주차부터 이제 15주차까지 물론 중간고사와 기말고사도 있지만 수업을 계속 하다가 보면 이제 여러분, 제가 여기에 나와 있는 이 get 다음에 나와 있는 뭐 down, up, back, on, in, across 이런 거는 끝날 때까지 다른 단어의 경우에도 요 섹션은 바꾸지 않고 요 중간에 있는 요 단어만 바꿨어요. 이유가 뭘까요? 전치사 쓰이는 게 그게 그거거든요. 그러니 우리 같은 원어민이 아닌 미국어, 그러니까 영어 원어민이 아닌 사람들은 이 동사하고 그 전치사들하고 합쳐지니까 어때요? 헷갈리죠. 당연히 안 헷갈리면 사람이 아니에요, 진짜. 그래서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그냥 외우면 사실 헷갈리는데 그리고 또 real life에서 쓰이는 표현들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real life로 영어를 쓰진 않잖아요. 그래서 저는 사실 그들이 real life에서 쓰고 있는 표현들의 이미지, 그 표현들을 이미지화 시켜서 여러분들한테 좀 했으면 하는 건데, 자, 일단 여기서 여러분, 자, 지금부터 제가 3초를 드릴 테니까 딱 눈에 띄는 동사와 전치사를 내가 아는 걸 한번 머릿속으로 생각해 보든지 아니면 메모를 해보든지 3초 한번 해볼까요? 자, 제가 뭐, 저 머릿속으로 1, 2, 3 셌죠. <laughs> 자, 여러분 메모했는 거 한번 두시고요. 몰라도 상관없어요. 이제부터 확인하면 되는 거니까요. 자, 요건 뭘까요? 이게 뭐냐면요. 사용 빈도인데요. 코뿔스에서 제가 가져온 건데 아까 앞에서는 get이 어떤 영역에서 제일 많이 쓰이는지 그 부분을 제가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렸으면 지금 요거는 그 아까 좀 전에 항상 통하는 get 플러스 전치사, 즉 전치사와 함께 쓰인 get의 어떤 동사구가 우리가 보통 이제 동사와 전치사가 합쳐지면 동사구라고 해요. 어떤 동사와 전치사가 합쳐져서 가장 많이 쓰이는지를 보여주는 바로 이거 내용이 되겠습니다. 오, 근데 여기 지금 보니까 보세요. 지금 get back, get out, get up, get in, get on, get back 다시 반복돼서 시제가 바뀌었죠. 지금 여기까지가요. 다 앞에 썼던 전치사들을 그대로 사용을 했어요. 그런데 뭐가 틀려지냐면요. 지금 여기서 시제만 이렇게 바뀌어요. Get in, 여기 지금 3인칭 단수형 썼죠? 그 다음에 getting along, ing 썼죠? 지금 여기 지금 보니까 여기에서 get down이 있는데 지금 여기서는 get down이 있죠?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을까요? 여기는 got down이네요. 자, 이런 식으로 시제만 바뀔 뿐 쓰이는 표현들은 똑같다라는 얘기가 되는 거죠. 이게 바로 코폴스에서 보여주는 거라서 저희는 그래서 수업을 위해서 제가 여기 코폴스에서 가장 많이 쓰이는 것들 몇 개를 좀 뽑았습니다.
자, 이렇게 되네요. Get back, get out, get up, get in, get on, get off, get down, get over, get along, get around. 자, 여러분 어때요? 이걸 딱 보고 느낌이 어때요? 어? 내가 저거 스펠링? 모르는 스펠링 없어요. 모르는 스펠링 없어요. 그쵸? 근데 다만 뭐만 몰라요? 뜻만 모르죠. 스펠링이 중요한 게 아니라 뜻이에요. 그런데 이거를 그냥 외우라고 하면 너무 힘들어요. 그래서 저는 그거를 여러분이 이미지화 시켜서 좀 연결시켜서 공부를 좀 했으면 하는 마음에서 요 클래스를 준비해 본 겁니다. 자, 먼저 우리 한번 확인하고 넘어가요. 아까 우리가 배워야 될 거 이제 10개. 그 get 플러스 전치사, 바로 즉 get 플러스 전치사, 우리가 보통 또 뭐라고 부르기도 해요? 전치사 구라고도 부르고요. 동사 구라고 부르기도 해요. 자, 그런데 오, 여러분 테일러 스위프트 팝송 좋아하세요? 자, 그러면 테일러 스위프트 노래 중에 자, Red라는 노래가 있는데 그 노래에 요 가사가 나와요. Get back. 자, we are never ever get back together. Getting back together. 자, 이게 무슨 얘기냐면 get back, 일단 back은 뒤돌아간 뒤죠. 그래서 뒤돌아가는 거예요. 즉 여기서는 우리가 동작적으로 돌아가는 것도 있을 수 있지만 기본적으로 we are never ever getting back together. 이게 지금 헤어진 연인한테 우리가 앞으로 옛날에 그 시절로 함께 돌아갈 수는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get back은 돌아가는 거예요. 자, 여러분 그래서 get back이라는 표현이 나오면 저는 여러분들이 테일러 스위프트의 이미지가 떠오르면서 아, 돌아가는 거였지 라는 이미지를 떠올렸으면 하는 마음인 거죠. 자, get back. 테일러 스위프트의 노래처럼 어때요? 그쵸? 돌아가는 거. 우리가 그 시절로 돌아갈 수 없다. 여러분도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친구 중에 나랑 사이가 안 좋았던 친구가 있나? 그 시절로 다시 그 좋았던 시절로 돌아갈 수 있을까? 아니면 우리가 이런 말도 하죠. 아, 나의 젊은 시절, 그땐 정말 좋았지. 그 시절로 다시 돌아갈 수 없네. 그죠? I can't get back. 돌아갈 수 없다. 이런 표현일 때 쓸 수 있는 거죠. 자, 오! 여러분, 누구예요? 네, 로버트 드니로 유명하죠? 이 영화는 바로 인턴이라는 영화에 나왔던 장면인데요. 면접을 보는 장면이에요. 그러면서 지금 이 로버트 드니로가 뭐라고 얘기했냐면 I can't get along with anyone. 자, get along 잘 어우러지는 건데 사람들과 함께 잘 지낸다는 뜻으로 이렇게 로버트 드니로가 그 인터뷰 장면에서 얘기를 하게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get 플러스 전치사 중에서 특히 along의 경우에는 이런 이미지를 좀 떠올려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 부분은, 저도 사실 이분은 잘 모르는데, 이분의 표현이 참 마음에 들어서 제가 했어요. 자, 이분은 잭 뎀시라고 하는 그 유명한 그 권투 선수, 복싱 선수인데, 이분이 뭐라고 얘기했냐면요. A champion is someone who gets up when he can't.
일어날 수 없을 때 일어나는 사람이 바로 진정한 챔피언이라는 거죠. 이건 무슨 뜻이냐면 내가 정말 힘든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그걸 딛고 일어서는 사람만이 진정한 승리자라는 뜻이에요. 자, 여러분, get up 하면 이거는 여러분 everybody knows. 다 알아요. 여러분 다 아실 거예요. 하지만 이 get up이 우리가 꼭 잠자다가 일어나는 것뿐만이 아니라 어떤 상황에서 내가 다시 재기해서 일어날 때, 또 쓰러졌을 때 일어날 때, 이럴 때 get up을 쓸 수 있다라는 거죠. 이게 바로 real life에서 쓰는 것들이에요. 제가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아, 이걸 외운다기보다는 뭐라 그럴까요? 그냥 이게 뭐라 그러지? 그냥 이미지를 좀 갖고 계시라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오! 이거 진짜 이거 영화 너무 좋아하죠? 어벤져스 시리즈. 자, 여기서 로버트 다우니 주니어랑 그 다음에 크리스 에반스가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요. 자, 여러분 이거 다 해석하려고 애쓰지 말고, get off, get off. 자, 그런데 여기, 아, 일단 문장을 한번 읽어볼게요. We had to get off. 뭐, 일단 우리는 뭐라고 했어요? 자, get off. 자, 그런데 we opted to and knew it was part of the job to get off the bus. 버스에서 내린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while it rolled on to other destination. 자, 다른 목적지로 향해서 버스의 그 롤이니까 바퀴가 굴러가는 거죠. 버스가 가고 있는 그 동안에 우리는 버스에서 내려야 된다는 뜻이에요. 자, 뭐냐면 로버트 다우니 주니어 and Chris Evans had to get off the Marvel bus. 자, 여러분 마블 버스에서 내린다. 아, get off 이제 충분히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 얘기는 뭐냐면 이 시리즈가 마블 시리즈가 계속 되고 있잖아요. 그런데 이제 이 두 사람이 뭐라고 인터뷰를 했냐면 그래도 진정하게 프로는 우리가 왜 그런 말 하잖아요. 떠날 때 떠나야 되고 그만둘 때 그만둬야 된다라고 하는 것처럼 이제는 우리가 버스에서 내릴 때가 됐다. 즉 마블 버스에서 내릴 때가 됐다라는 뜻으로 이 get off를 쓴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 get off는 버스에서 내리는 건데 이렇게 우리가 어떠한 상황에 맞춰서 이렇게도 쓸 수 있다. 이게 real life 바로 English가 되겠죠. 여러분들이 이걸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거는 토이스토리 4에서 나왔던 건데 get over예요. 자, get over는 뭐냐면요. You just married me to get over Shannon. 자, 이게 뭐냐면 그 앞에서 뭔가 문제가 있었어요. 자, 요거는 제가 코퍼스 프로그램에서 그 코퍼스에서 이렇게 예시를 해줄 때 그 예시가 어디에 나와 있는지 그 예시까지 다 데이터가 제시가 되다 보니까 제가 그 데이터를 갖고 왔어요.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뭔가 안 좋은 게 있었어요. 그런데 그거를 그 결혼을 딴 사람하고 하면서 지금 그 문제를 극복한다고? 쉽게 말하면 제가 예를 들어 줄게요. A라는 애인이 있었어요. 그런데 다시 B라는 애인, 그러니까 A라는 애인을 잊기 위해서, 극복하기 위해서, get over A를 극복하기 위해서 B와 결혼을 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get over는 극복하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렇게 얘기를 해놓으면 여러분들이 아, 나중에 생각할 때 get over 무슨 뜻이지? 라고 걱정할 필요 없이 뭐예요? 아, 그렇구나. 그때 박은화 교수님이 설명할 때 이렇게 설명하셨는데 맞아, 그게 get over구나 라는 걸 떠올리시면 되는 겁니다.
와, 자, 이제 우리 했으니까 우리 매칭을 한번 해봐요. 아, 제가 이렇게 설명을 하면 여러분들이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이미지화 시켜서 요거 단어를 매칭을 하면 훨씬 더 기억하기가 좋기 때문에 제가 이제 이렇게 한번 꾸며봤습니다. 자, 여러분 여기 가수 누구예요? 비틀즈죠? 네. 근데 비틀즈는 노래 중에 되게 유명한 게 있어요. 자, 뭘까요? 바로 Get Back이라는 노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제가 원하는 건 여러분들이 비틀즈의 시절로 우리가 다시 돌아갈 수는 없죠? 그렇죠? 그래서 대신 비틀즈의 노래 중에 Get Back이라는 노래가 있다라는 거. 그러면 get back은 뭐죠? 되돌아가는 거예요. 비틀즈 시대로 되돌아가 볼까요? Get Back 노래를 들고. 자, 이렇게 하면 좀 더 이미지가 확실해지겠죠? 네. 그 다음에 지금 이 사람이 지금 뭐 하고 있어요? 지금 오, 차에서 지금 나오고 이게 지금 차에서 나오고 있는 건지 들어가고 있는 건지 좀 애매할 수도 있겠는데 그거 나오는 거예요. 이거는 들어가는 사람들은 보통 몸이 반대거든요. 자, 이거는 이 사람이 지금 나오고 있죠. 자, 밖으로 나오고 있어요. in은 안으로의 뜻에 가깝죠. 자, 그럼 뭐예요? Get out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get out 하면은 차에서 밖으로 나오는 거고요. 또 문 밖으로 나갈 때도 get out을 쓰죠. 자, 그러면 여러분, 자, get back, get out 이해되시겠죠? 자, 아, 그 다음에 지금 알람이 딸랑딸랑딸랑 울려요. 그럼 뭘 할까요? 우리는 일어나야죠. 그래서 get up이 되고요. 자, 오! 자, 제가 말한 대로 지금 이 여자가 지금 차를 타려고 하죠. 문을 열고. 아까 차에서 내리는 거는 get out이었고, 지금 다시 타려고 하는 거는 뭐가 되는 거죠? Get in. 오케이. 자, 여기까지 어렵지 않죠? 네. 어? 버스예요. 버스에서 내리는 거 아까 로버트 다우니 주니어랑 그 다음에 크리스 에반스가 어디서 내렸어요? 마블 버스에서 내렸잖아요. 그쵸? 그러면 여러분 기억나죠? 뭐였어요? 그렇죠. Get off예요. 그런데 한 가지 저 질문이 있습니다. 아까 제가요, 어떤 남자가 내리는 거에는 get out을 해줬어요. 자동차에서. 그쵸? 기억하죠, 여러분? 아, 안 졸고 했으면 당연히 기억해야죠. 그땐 get out이었고, 버스에서 내리는 거는 get off였고, 크리스 에반스하고 로버트 다우니 주니어가 인터뷰했던 거에서도 get off였어요. 즉, 대중교통 같은 큰 거는 get off가 되는 거고요. 차 안이라고 하는 작은 공간에서, 자동차 같은 작은 공간에서 밖으로 나갈 때는 get out이 되는 거예요. 그럴 때 구분해서 쓰는 거죠. 그리고 또 문 안에서 왜 우리 사무실 같은 데서 이렇게 있다가 가끔 영화 같은 데 보면은 get out! 여기서 나가! 막 이렇게 말할 때도 있을 거예요. Get out of here! 뭐 이렇게 말할 때. 그래서 여기는 작은 공간에서 나갈 때 get out이 되는 거고 버스나 이런 것에서는 get off, 내리는 겁니다. 그렇죠? 여러분이 이해하기 쉬운 방법은 버스 같은 경우는 일단 어때요, 여러분?
발을 내디뎌야지 계단을 한 두 개 내려야지 버스에서 내릴걸요? 그래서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내리다라는 의미일 때는 off를 쓴다. 아, 여기 지금 보니까 아가들이 막 가죠? 그러면 이거는 뭘까요? 자, 올라서는 거예요, 면에. 자, off는 더 정확하게 말하면 어떠한 면에서 떨어지는 거고요. on은 붙여지는 거예요. 그러면 이거는 그렇죠. Get on이 되는 거예요. Get in은 아까 장 보던 여자 그림 있었죠, 사진. 그게 바로 get in이 되는 거죠. 자, 여러분, get on, get in, get off, get out. 이제 충분히 you got it? You got it? 제가 뭐라고 부른 거예요? 이때 got은 뭘까요? 그렇죠. 이해하다가 되는 거죠. 그럼 여러분 보시면서 이해하셨으면 I got it 하고 대답만 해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 우리가 사실 화면으로 공부하는 건 하지만 사실 제가 말할 때 여러분들이 자꾸 뭐라고 대답을 해보는 거, 제가 또 질문하는 것도 여러분한테 굉장히 도움이 될 겁니다. 아, 이거 뭘까요? 지금 이렇게 막, 지금 뭐라 그래야 되나. 지금 마음이, 지금 이렇게, 뭐라 그러지? 이렇게 막, 상처받았어요. 그쵸? 그러면은 어떻게 될까요? 이 사람은? 아, 지금 이제 상처받았기 때문에 이게 극복해야 돼요. 그쵸? 그래서 아까 제가 A라는 애인을 극복하기 위해서 B와 결혼하는 그런 내용이 있었죠? 네. 그래서 이거는 극복하자라는 의미로 제가 이렇게 get over와 연결시켜서 한번 여러분한테 이미지를 시켰습니다. 그래서 get over는 극복하는 겁니다. 물론 꼭 뭐 애인하고 헤어진 것만 극복하는 게 아니라 힘든 점들을 다 극복하는 거예요. 자, 이 친구는 왜 그럴까요? 지금 뭔가 굉장히 실망했죠? 뭔가 화가 난 것 같죠? 자, 실망한 의미. 근데 여러분, get down이에요. 이 down은 이제 뭔가 이렇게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요. 너 왜 이렇게 기분이 다운됐어? 라고 물어보죠, 우리 보통. 왜 좀 안 좋아 보이네? 다 좀 다운돼 보이네? 이런 말 하잖아요. 다 그게 그냥 하는 말이 아니에요. get down을 가지고 하게 되면 여러분들이 표현을 기억하시기가 훨씬 더 수월하다고 할 수가 있겠죠. 자, 이거는 오, 지금 보니까 위에 지금 회사 생활하고 있죠. 그래서 뭔가 그럭저럭 잘 해나가고 있다라는 지금 보이거든요. 그쵸? 인턴 영화 장면 생각나죠? Get along with everyone. 그죠? 그럼 여기서도 get along with people 이렇게 쓰는 것처럼 get along이란 단어가 여기에 어울리겠죠. 그래서 그럭저럭 잘 해나가다 이런 뜻이 되는 거고, 오, 여러분 get up은 아까 분명히 일어나다라는 거였고 알람에 대한 것도 제가 해줬었는데 그러면은 여기서 밑에 지금 보니까 둘이 오토바이 타고 막 다녀요. 뭔가 뭐 예를 들어서 막 전 세계를 돌아다니고 이렇게 하면 보통 우리가 around란 단어를 많이 around the world 하게 되면 전 세계에 걸쳐서 이러면 전 세계적으로 이런 말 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around는 어딘가를 막 돌아다니는 느낌이 돼. 그래서 get around 하게 되면 돌아다니다 라는 뜻이 돼요. 둘이 오토바이를 타고 막 돌아다닌다고 생각하면 이야기가 좀 쉽겠죠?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들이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자, put the words in order. 이게 뭐냐면요. 단어를 한번 우리가 배열해 보도록 해요. 당신이 호텔로 돌아왔을 때 라는 뜻이에요. 자, 그러면 일단 문장 배열을 한번 해볼게요. 자, 대문자가 항상, 여러분, 뭐, 대문자가 항상 첫 시작이에요. 자, 그래서 when. 그 다음에 주어가 와야 되겠죠? 자, 당신이 라고 했어요. 자, 그러면 여기서는 제가 당신이 아니라 we로 했네요. 우리가. 자, 여기서 고칠게요. 이거를 우리가 호텔로 돌아왔을 때, 자, 돌아오다 뭐였어요? 그렇죠. Got back. When we got back. 어디로? To the hotel. 그래서 to the hotel. 이렇게. 지금 이거 제가 흔들리지 않게 쓰려고 <laughs> 얼굴 이렇게 들이밀었더니 이게 너무 크게 나오는데요. <laughs> 자, 그래서 when we got back to the hotel. 그래서 우리가 호텔로 돌아왔을 때 Anne had already left. Anne이 이미 출발했다는 거죠. 자, 이거는요. 어? 내가 나갈게요 라고 했네요. 나갈게요. 나가다, 차에서 나가다 할 때 뭐 있었어요? Do you remember that? 기억하세요? 그렇죠. Get out. 그러면 I will get out. 이렇게 써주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리고 when you stop at the traffic light. 아, 지금 제가 이렇게 하고 있지만 여러분 꼭 여러분들도 같이 해봐야 되는 거 잊지 마세요. 자, 저 할 때 같이 하세요. 말을 같이 하면서 그러면 되죠. 전체 관객이 일어났어요. 자, 그러면 일단 주어는 먼저 진짜 항상 대문자 시작. 그렇죠. The whole audience. 그 다음에 got up. 자, 여기서 get up이 우리가 보통 자리에서 일어나다, 그 다음에 쓰러졌다 일어나다, 잠자다가 일어나다 이런 게 있었는데 지금 여기서 보니까 여기서 뭐죠? 자리에서 일어나는 거예요. 우리가 보통 얘기할 때 일어나다 하면은 stand up을 쓰기도 하는데 이 보통 stand up은 너 일어나 이렇게 말할 때 쓰기도 하고 또는 뭐 자리에 뭐 stood up도 쓸 수 있지만 이렇게 get up이나 그 과거형이니까 got up도 쓸 수 있다라는 거 이걸 잊지 마세요, 여러분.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들이 쓰실 수 있습니다. And started clapping 뭡니까? 박수치기 시작했다 이런 뜻이 되겠죠. 자, 정리 한번 할게요. 자, get back은 뭐예요? 돌아오다. 그래서 제가 했던 이미지 뭐 있었어요? 비틀즈 이미지도 있었고요. 그쵸? 그리고 또 뭐도 있었습니까? 테일러 스위프트의 노래 중에 Red 중에서 뭐가 있었습니까? We never ever 뭐죠? We never ever get back together. 우리는 절대 다시 되돌아갈 수 없다라는 그런 표현이 있었어요. 자, 그 다음에 get out. 차나 건물 등에서 떠나는 거니까 어떤 남자가 차 안에서 이렇게 나오는 그림이 있었고 또 제가 말한 대로 get out. 우리가 그 I will get out. 내가 나갈게 라는 예문으로 한번 put the words in order 공부도 했었죠? 네, 그 다음에 get up. 일어나다. 그래서 뭐였습니까? A champion is the someone Who gets up when he can't. 이 문장 표현 있었죠. 일어날 수 없, 할 수 없을 때 일어나는 사람이 진정한 챔피언이다 라는 표현이 있었고요. 자, 그리고 get in, 건물에 들어가거나 차에 탈 때 이렇게 get in을 쓰는 겁니다. 결국 in은 들어가는 거고 out은 나가는 거고요. 자, get on, 올라타는 거. 버스나 이런 큰 거에 올라타는 거에는 on을 쓰는 거고. 그쵸? 그리고 get off, 바로 get on의 반대죠. 내리고 떨어지는 거일 때 쓰는 게 바로 get off가 되는 거죠. 그리고 get down 아까 뭐였었어요? 어, 너무 이렇게 다운돼 보여. 기분이 안 좋아 보여 하면서 아까 그 막 남자 어린아이가 막 이렇게 하고 있는 거 있었죠? 네, 그런 것처럼 get down은 내려놓다, 실망시키다가 되고요. 자, get over 이거 뭐였었어요? 제가 문장 기억하기로 You just married me to get over Shannon 하면서 토이스토리 4에 나온 문장 제가 예시 드렸었죠. 그리고 또 그 get over는 심장 하트 이렇게 해서 서로 마음에 상처가 있으니까 그거를 극복하자라는 의미로 이미지를 가지면 좋겠다라고 제가 했었죠. 그래서 get over는 극복하다, 회복하다는 뜻이 되고요. 자, get along은 인턴에 나오는 로버트 드니로를 떠올려주세요. 회사 생활 그런 걸 그럭저럭 잘 지내다라는 의미로 여러분들이 떠올리시면 되고요. 자, get around는 뭐였습니까? Around the world, 전 세계를 갑자기 아니 전 세계를 다 누구야? 친구와 함께 오토바이 타고 돌아다니다 라는 의미로 get around를 하면 제가 보여드렸던 이미지는 뭐였습니까? 오토바이 타고 다니는 거 있었죠? 네, 그래서 get around는 돌아다니다 라는 의미로 외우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물론 이거를 한 번만 봐서는 기억이 잘 안 나요, 여러분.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여러 번 좀 반복해서 보시고요. 그리고 사실은 스펠링을 외울 필요는 없어요. 자꾸 이미지화 시켜서 외우세요, 이거를. 이미지화 시켜서 반복해서 또 보고 또 보고 하면 자, 훨씬 더 좋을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 지금 1주차 get 알고 get 플러스 전치사를 잘 알고 나도 영어를 잘해보자 라는 거에 여러분은 잘 도전하실 수 있을 겁니다. 수고하셨습니다.